네, 안녕하세요. 리비르입니다. SkyFactory4, 이번에는 스카이팩토리 바로 이 SkyGrid에서 진행을 합니다. 여기 연달아서 조약돌이 쫙 있네. 그 다음에 지금 그러고 보니까 나 지금 철곡갱인데 다이아를 캘 수 있잖아. 자, 그 다음에 돌. 돌 너무 캐가 밑으로 내려가는 건 좋지 않은 선택인데, 최대한 한 층에서 돌아다녀야 되는데, 이건 뭐야? 아, 이거 파편 같은데 이거 일단 냅두자. 철은 있는데 자꾸 밑으로 내려갈 수는 없는데 이거. 아, 잠시만, 거기다가 밑에 용암이야. 안돼. 일단 저기 조약돌부터 캐고. 한 칸만 올리면은, 아, 근데 흩어지는 반경을 고려 안 했다. 캤을 때 위에 있는 블럭을 캤을 때 옆으로 떨어질 가능성을 염두를 해뒀었어야 되는데, 이 정도 거리면은 바로 아이템을 딱 먹을 수 있는데 거리가 멀면은 점점 떨어지는 반경이 늘어나서 다른 자원들도 틈틈이 캐면서 가야지. 여기는 그 modpack이기 때문에 다른 자원들이 다 필요해요. 아, 돌곡괭이 뭔데? 돌곡괭이는 못 쓰는데 철곡괭이를 쓸 수 있다? 삐슝빠슝? 그게 다 이게 또 modpack 제작자의 한계인 모양이지. 이런 것까진 다 고려하지 않은 거야. 아마 고려를 했으면은 그걸 했겠지. 여기 modpack에서 SkyGrid map은 뺐겠지. 나 SkyGrid는 config 안 건드렸어요. 그냥 그대로 가져온 거야 나 이거. 아니, 물론 SkyGrid도 config를 조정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 조정을 해버리면 너무 사기가 되거든.
일단 저기 철 캐고. 그 config 조정하면서 살짝 봤는데 CYC, LYC 모드가 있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닭이군. 닭은 냅둬도 돼. 오, 뭐가 이렇게 많아. 오, 양동이 철개. 이미 양동이 철개 이걸로 끝났는데? 오케이, 바로. 근데 이거 water source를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오! 아, 진짜 자꾸 방심을 한다니까. 오, iron wood. 얘들은 그냥 지금 쓸 수가 없어. tier가 너무 높아. 내가 너무 tier가 낮다. 아, 씨. 일단 위로 올라가야겠어. 지금 내가 너무 밑에 내려왔어요. 나무를 캐면서 위로 올라갑시다. 이렇게 나무를 캐면은 한 칸 한 칸 위로 올라갈 수 있어요. 또 다른 나무 있는데 찾아보자. 아씨, 안 보여. 일단은 여기서 한 번 더 올라가자. 일단 저거 water source부터 한번 캐봅시다. 저거 water source 어떻게 쓰는 거야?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아, 오케이. 캐고 나면 이렇게 물이 흐르는 구조구만. 저 용암 캘 때 조심해야겠어요. 자칫 잘못하면 큰일 나니까. 야, 나 좀 꽤 높이서 떨어졌는데 이거? 많이 떨어졌는데 여태까지? 계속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면? 하, 일단 나무 원목을 계속 찾아야 돼. 원목 없으면은 이거 쉽게 못 올라가요. 이거. 바닥에 있는 거 말고. 물론 물 설치하면서 올라갈 수 있어요. 그 생각은 다 충분히 할 수 있는데, 바닥 밑에 뭐가 있을지 모르고 물 때문에 여기 난리 난단 말이야. 그 난리는 보고 싶지 않습니다. 제가 이거 SkyGrid를 한두 번 하는 것도 아니고.
아, 나무가 다 밑에 있어. 하나, 둘, 셋. 이 정도면은 다시 내려갔다 올라왔다 해도 되겠는데? 한 번 내려가고 그 다음에 두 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얘가 지금 얼음인데 조심해서 캐고. 오케이. 쭉 올라갑시다. 2층에는 아까 없었으니까. 여기는 나무. 나무. 야, 진짜 나무 진짜 안 보인다. 일단 저기 하나 있네. 그 다음에 우리 집이 어디였지? 슬슬 어두워지는데? 큰일 난데? 아까 나 잠잤었던 데가 어디지? 이 근처 같은데? 오, 찾았어. 뭐야, 몬스터? 몬스터 어딨어? 근처에, 아, 씨, 저기 creeper가 있었어요. 와, 나 잠시만요. 그 정도는 내가 살짝, 내가 이동하면 되니까. 저 creeper spawner도 빨리 쳐냅시다. 저거 위험해, 진짜. 아까 내가 멘탈 방지를 위해서 그 creeper, 아니, 폭발 방지를 하긴 했는데, 그래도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야. 안녕, 잘 가라. 아씨, 잘 가지 못했네. 하, 오케이, 일단은 여기까지 왔고, 와, 진짜 힘들다. 자, 조약돌 생성기를 만들어야 됩니다. 나무는 불에 타고 여기다 만들자. 아, 내가 딱 올라왔으니까. 후.
원래 이 돌들은 그거 용도로 막 하려고 했었는데, 그 뭐야, 원래 이 돌의 용도는 화로를 만들기 위함이었는데 화로를 안 만들어도 되게 됐으니까 지금 이렇게 실컷 쓰는 거예요. 아 진짜. 난 이거는 조약돌 생성기 같은 거 만들 때 막 옆에 질질 흐르고 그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쪽 딱 맞는 시스템에서 진행하는 걸 원해요, 저는. 옆에 막 물 질질 흐르고 막 바닥에 물 첨벙첨벙거리고 밑에까지 물 쫙 다 흐르고 그런 거 진짜 안 좋아해요, 저는. 오케이. 그 다음 여기다가만 이제 용암 설치하면 되는데 이걸로 해야 되네. 용암이니까 어쩔 수가 없어. 아, 반블럭이니까 반블럭은 저기 위에 막는 데 쓰자. 오케이. 용암 여기다 놓고, 그럼 여기다 이제 조약돌이 생성이 되겠죠. 근데 잠시만. 조약돌이 생성되는 위치 밑에는 또 나무를 두는 게 작업하기 편해요. 오케이, 딱 여기 용암도 있다. 쏙. 오케이. 오케이. 일로 오면은 조약돌이 절로 튀고, 일로 절로 가면 절로 튀고. 이거 하니까 약간 지난번에 레프트 modpack 생각나네. 와, 진짜 그때는 진짜 지옥 같았는데. 그거에 비하면 여기는 진짜 천국이구나.
이렇게 쭉 누르고 있으면은 밑에가 판자라서 곡괭이로 빨리 안 깨져요, 이게. 그래서 그 사이에 조약돌이 다시 생긴단 말이야. 그걸 이용한 그런 시스템이에요. 하, 진짜 힘들었다. 근데 진짜. 근데 돼지가 자꾸 시끄럽게 구니까 돼지 좀 죽입시다. 여기 돼지 spawner 있어가지고 돼지 죽여도 괜찮아요. 계단은 조금 괜찮게 좀 만들자. 계단이 여기가 지금 개판이야, 개판 지금. 언제나 이 SkyGrid는 처음에는 진짜 개판이에요, 진짜. 이거 정리하는 게 오히려 진짜 그리고 엄청 오래 걸려. 그리고 그거에 비해서 지금 굉장히 꽤 빨리 진행이 된 편이에요. 경험치는 받고 이 에메랄드는 버린다. 굉장하군. 빨리 이거를 조약돌 팔중 생성기? 아니 굳이 그걸 할 필요 있나? 이거 조약돌 자동 생성기 없나 여기는? 그러고 보니까 원래는 이걸 해야 되는데 이거 이 개구리 뭐야? 지금 순서가 좀 많이 뒤죽박죽이에요. 왜냐면은 저거는 다른 맵에서 진행한 도전과제라서 여기 맵에선 저게 호환이 안 돼요. 자, 이번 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제대로 진행을 해봅시다.